자, 일단 짧고 굵게 빨리 요점만 그냥 보고 갈게요. 이벤트 기간은 11월 22일 수요일부터 12월 19일까지 총 4주 동안 진행되는 이벤트고요. 하루에 접속을 20분 이상 하고 주사 1회 굴리고 사냥을 통해 아이템 획득 10개 이상 하고 캐릭터 완료 5개 이상을 하면 도토리 찾기 기회를 한 개씩 주는데 두 번 얻으면 끝이기 때문에 이걸 다 할 필요는 없고, 보통 이제 접속 20분이랑 주사위 굴리기 1회 요거 두 개를 통해서 기회 두 개를 얻으면 될 것 같아요. 자연스럽게 어쨌든 간에 얻을 수 있는 부분이고, 찾아보니까 이게 기회가 누적이 되는 건지 아니면 하루에 두 번씩 까야 되는 건지 모르겠어. 이 페이지에 안 나와 있어. 이벤트 페이지에 안 나와 있어가지고 이건 내일 돼봐야 알 것 같고요. 낙엽 더미를 찾아 누르시면 도토리를 랜덤하게 얻을 수 있습니다. 총 도토리 60개와 황금 도토리 9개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69개가 있는 거고, 도토리 찾기 56회 진행 시 69개 모두 획득 가능이라고 하는데 이게 무슨 뜻인지 잘 모르겠어요. 도토리 찾기 56회인데 왜 69개가 획득되는지 잘 모르겠어. 아, 이제 이거를 누르면 되네. 아, 여기 이렇게 생긴, 그러니까 낙엽 더미가 이제 이벤트 페이지에 랜덤하게 나오나봐. 이거 같거든요, 지금. 요걸 누르면 지금 도토리 찾기 기회가 부족하다고 지금 아무것도 안 떠요. 이거를 누르면. 그렇게 이렇게 되는데, 그렇게 뜨는데, 풀 참여를 하면 무조건 69회를 획득이 가능하다. 이렇게 돼 있는 것 같고요. 황금 도토리는 총 9개가 나오는데 여기서 이제 황금 도토리를 교환할 수가 있다. 그러니까 9개 칸 중에서 불사신부, 불사신부, 자도치, 자도치, 신단, 신단, 다정다감 하나, 도발부 하나, 경책 1억 하나 이렇게 들어가 있다는 거군요. 찾은 도토리 개수 누적 보상 10개의 고통형 하나, 30개를 모으면 유기전 이용권 5일 거래 불가 하나랑 주막 이용권 7일 거래 불가 하나를 묶어서 준다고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50개를 모으면 이 중에서 하나를 랜덤하게 받을 수가 있다. 다문이나 증장이나 지국이나 광목천왕 세트 중에서 7일짜리 세트 중에서 하나를 골라서 이렇게 아이템을 받는 건가 보네요. 4개 중에서 하나만. 그 다음에 도토리 소모 교환 품목, 반계탕, 도전 모드 티켓 2개, 혈장 티켓 2개, 식량 거불 2개, 마단 2개, 힘천장, 축지 다닷 일사천리, 일석이조, 날개, 도발부, 그 다음에 호선인형, 호선인형 7일, 경험치책 1억, 최대 2회까지 교환 가능한 게 맞네. 그 다음에 서총총, 도토리 30개 서총총, 홍린 장갑 요대, 신발 투구 갑옷. 아, 이건 괜찮네. 홍린은 좀 괜찮다. 그냥 중간에 쉬어가는 이벤트고 매일매일 로그인을 해서 도토리를 찾아야 되는 게 아니라면 그냥 몰아서 막일에 접속해가지고 맨 마지막 날 모든 보상을 몰아서 받을 수 있다고 치면 뭐 풀홍린 한 세트 정도는 괜찮긴 한 것 같음. 나도 아직 풀 홍린이 없거든. 그래서 뭐 풀홍린 하나 정도는 나쁘지 않긴 하니까. 서총 없는 사람은 서총 받고, 풀홍린 없는 사람 풀홍린 받고, 뭐 다 필요 없다 하면 뭐 이제 경험치책 이런 거 받으면 되겠네요.
그냥 잠깐 잠깐 버티는 이벤트니까. 이제 이거 끝나고 나서 12월 19일이 끝나고 나서 이제 테섭 4분기 패치 끝나고 나서 이제 넘어올 거거든. 본서버로 4분기 패치가 넘어올 거라서 이건 그냥 시간 그냥 4주 버티기용 이벤트란 말이야, 이거는. 그래서 그냥 지나가는 이벤트인데 뭐 이 정도면은 뭐 그냥 뭐 so so인 것 같다. 뭐 딱히 좋은 건 없지만 어차피 뭐 여기에 뭐 사천왕 뭐 갑옷 뭐 고급 무기, 사천왕 고급 무기, 고기뿔 이런 거 붙어 있어도 어차피 못 받아. 어차피 못 받기 때문에 난 솔직히 별로 그런 거 상관없는 것 같음. 어차피 그림에 떠있기 때문에 없든 있든 난 상관없어. 그리고 이제 퀴즈 이벤트 김치 하면 군다리 명왕 거불, 군다리 명왕 변신 주문서 5일짜리 요거 하나 주고요. 뭐 나쁘지 않네. 좋지도 않지만 그래도 이벤트 참여가 까다로운 거에 비하면 이게 훨씬 낫다. 하여튼 이벤트 이름은 도토리 찾기 대작전이었습니다.